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to the Whiskey Wall. 오늘 MICHTER'S Online Whiskey Masterclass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저는 오늘 사회를 맡아주는 마크, uh, Whiskey Sommelier Executive Bourbon Steward Mark Patton이고 우리와 같이 지금 루이빌 켄터키에서 온라인으로 연결해 주시는 Michter's Strategic Partnerships Manager John Schutt 같이 계세요. John, say hello to the to the class.
Happy Friday, everybody, and, and thank you so much for, for taking the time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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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hear me talk about Michter's and, and American whiskey.
네, 통역 간단하게 할게요. 저는 일단 인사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같이 위스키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너무 감사하게 영광이라고 생각한다고 하셨습니다. 믹터스에 대해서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우리가 아주 긴 역사가 되는 증류소라고 인정해야 되겠습니다. 천칠백오십삼 년부터 존 쉔크, 셰이퍼스타운 펜실베니아주에서 증류소를 설립했고 그걸 미국 이제 나라로 시작하기 전이었잖아요. 미국은 천칠백칠십육 년부터 독립 선언을 했고 시작한 나라인데 우리가 스코틀랜드 역사랑 비교하면 항상 위스키가 뭐 같다고 많지만 천칠백오십삼 년이 쉔크 증류소가 셰이퍼스타운 펜실베니아에서 설립됐으면 다음에 천칠백오십칠 년 아일랜드 킬베겐 증류소, 천칠백칠십오 년 스코틀랜드 글렌 터렛 증류소, 천칠백칠십팔 년 스코틀랜드 보모 증류소, 천칠백팔십사 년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올드 부시밀스 설립되니까 유사한 아주 오래된 역사가 지닌 증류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넘어가면 천팔백육십 년쯤에 이제 쉔크 증류소가 가족과 같이 일하게 되는 에이브라함 범버거한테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범버거 위스키가 천팔백육십 년 이후에는 거의 오십 년 동안 미국에서 유명한 버번 위스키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조금 더 앞으로 가면 천구백십구 년 어떻게 뭐가 생긴지 알죠? 혹시 천구백십구 년에 위스키의 어떤 문제, 그 미국에서 위스키 이제 어떤 도전이 생겼는지 채트에 한번 올려주세요. 답을 아시면. 천구백십구 년에 미국 금주령이 시작했잖아요. 술을 만들 수 없고 팔 수 없고 마실 수 있는데 만들지 못하고 팔지 못하고 살 수 없으면 어떻게 마셔? 처방전이 있으면 약국 가서 가져갈 수 있고 아니면 몰 불법적으로 수입하고 만들고 이렇게 이런 일이 많잖아요. 그 당시에 범버거 증류소가 업무를 중단되고 계속 영업을 못했어요. 회복 기기는 천구백삼십사 년에 다시 시작했고 한동안 주인이 계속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뭐 범버거 위스키다가 다른 사람 이름으로 위스키를 팔다가 정작이 천구백오십 년대에 루 포먼이라는 분이 인수를 하다가 믹터스라는 이름을 자기 아들인 마이클과 피터, 즉 혼성어로 믹터, 마이클 앞에 믹, 피터 앞 그 뒤에 터 이렇게 연결해서 혼성어로 믹터스라는 상표를 만들었습니다. 이 믹터스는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영업을 하다가 폐업을 했어요. 근데 현재 운영하고 계시는 조 마길로초 가족이 천구백구십 년부터 다시 살리기 시작하다가 현재로서 우리가 알고 있는 믹터스 증류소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까 동영상을 보셨으면 간단하게 삼 단계로 이어졌는데 첫 번째, 저하고 이런 위스키를 만들고 싶다는 통을 찾아가지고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bottler 뭐 역할을 했다가 좋은 위스키를 다른 증류소에서 구매하고 이제 판매하기 시작하다가 이 단계는 다른 주방에 이제 모의 셰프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기준은 자기가 만드는 기준대로, 통 우리가 만드는 기준 그대로, 그다음에 mash bill 우리 기준 그대로 다 다른 그 증류소에서 여유 있는 증류소에서 만들기, 만들고 팔기 시작하고 지금 현재는 삼 단, 삼 단계 농장에서 지금 증류소까지 전 과정 다 직접 관리하고 위스키를 만들고 있는 증류소입니다. 믹터스 시설은 켄터키주 스프링필드 이 농장에서 시작하고 거기서 지금 오른쪽 그 약도를 보시면 거기 보이는 창고가 두 개 지금 완공됐고 아래 왼, 왼쪽 아래는 그건 이제 이천이십사 년쯤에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백사십오 에이커 농장에서 직접적으로 옥수수, 밀, 호밀, 그다음에 보리 지금 재배하고 있고 거기서 이런 그, 그 작년하고 재작년 창고 두 개 올라가는데 이것도 제가 질문 하나 던질 테니까 채트에 답변 올려주세요. 여기 사진을 보면 오른쪽 사진 보면 그 창고 내부잖아요. 이 위스키 창고 내부 사진하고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위스키 창고 내부와 비교하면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차이점 알고 계신 사람 채트에 올려주세요.
물류 자동화 좀 생겼다고 하는 답변이 있고, 근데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 보이는 그 트랙 자체가 배럴 쉽게 굴릴 수 있게끔 거기 깔아놨는데 그것도 다른 증류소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큰 차이는 안 보이세요? 그 선반 자체, rack 자체 보시면 우리가 보통 위스키 창고로 생각하면 다 나무로 되어 있잖아요. 믹터스는 유일하게 아주 비싼 철분, 철강으로 만드는 rack 시스템을 이제 사용하다가 위스키 안전을 그 추구하는 증류소입니다. 그래서 좀 특이하게 아주 그냥 보통 이제 쓰는 나무 목재 안 쓰고 철강을 하, 하고 있으니까 위스키 안전, 우리를 위한 위스키를 끝까지 숙성하기 위해서 보호하고 계시는 증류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루이빌 시내에 오면 루이빌 그 샤일리 지역에서, 샤일리는 원래 옛날부터 증류소 그 위스키 공장 그 많이 생겼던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루이빌 시에 있는데 믹터스 이제 공장이 있고, 그 다음에 시내로 들어오면 믹터스 포트 넬슨 증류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visitor center하고 그 수제 증류소는 안에 있고 거기 가서 직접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입니다. 그 믹터스 포트 넬슨 증류소 방문에 대해서 우리가 끝날 때쯤 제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뭐 증류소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증류소가 그냥 알아서 위스키를 증류하진 않잖아요. 사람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위스키는 주인공인데 위스키 주인공 우리한테 갖다 주시는 Michter's Distillery 댄 맥키 증류소장, 그 다음에 숙성 총괄 관리자 앤드리아 윌슨 소개하겠습니다. 댄은 원래 짐빔 출신이었고 이천십사 년도에 믹터스 넘어왔고 작년 이천십구 년부터 master distiller 역할을 입문했습니다. 앤드리는 디아지오 출신이고 숙성 총괄 이 역할은 통 기준 다 이제 설정해 놓고 통 구매 담당하고 그다음에 위스키 숙성하면서 창고에서 위스키 이제 온도, 습도, 그다음에 숙성 그 속도 이거 다 연구하면서 관리하면서 그다음에 냉각 여과 그 과정까지 다 담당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댄 앞에 앞부터 그러니까 곡물부터 이제 증류 탑에 이제 나올 때까지 그 앞 과정 이제 담당하시고, 앤드리는 증류 탑에서 나오는 위스키를 숙성 이제 병입까지 다 관리하는 이 두 분이 되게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으로 믹터스 이제 farm to glass, 농장에서 잔까지 전 과정 이제 직접 담당하고 있는 증류소입니다.